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투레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멋있고 실용적인 드리블 마르세유 턴에 대해서 핵심적이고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마르세유 턴 연습을 먼저 해야 되는데, 연습할 때는 항상 얘기하지만 천천히 단계별로 연습해야 돼요. 일단 마르세유 턴이 동작이 발바닥으로 끌고 와서 발바닥으로 가져가는 부분인데, 이거를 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동작을 나눠서 해볼 거예요. 나눠서. 자, 이렇게 드리블을 하다가 천천히 발바닥을 뒤로 빼고 다시 가져오는 부분, 이거를 천천히 연습할 거예요. 천천히. 여러분들도 혼자서 운동하실 때, 연습하실 때 하나 둘 하고, 자, 뒤로 뺀 다음에 공이 왔을 때 이렇게 뒤로 빼는 동작, 이거를 처음부터 연습하셔야지 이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다시 나눠서 한다면 동작을 하나 둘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디딤발 부분. 자, 공을 뺐을 때 디딤발이 옆으로 와주고 그 다음에 몸을 돌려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이제 빨리 하면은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제 연결해서 하는 거야. 하나 둘 탁 탁, 이런 식으로 살짝 점프를 하는 거예요. 살짝. 자, 다시 점프 하나 둘, 이런 식으로. 자, 이해되세요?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자, 동작을 나눠서 하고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어서 연습을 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보통 실전 상황에서 어떻게 쓸까요, 여러분들? 자, 수비가 있어요. 근데 보통 공이 애매하게 갔을 때, 이 수비도 뛰어오고 저도 달려갈 때, 자, 공이 애매한 부분에 있는데 서로 달려가는데 내가 좀 빠를 때 이거를 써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. 다시 보여드리면 공이 굴러가고 있어요. 아니면 혹은 여기 가운데에서 수비볼도 아니고 내 볼도 아닐 때 달려가는데 내가 좀 더 빠를 것 같아. 근데 사람이 나와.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. 자, 이 부분을 치고 가면서도 할 수 있어요. 대신 정면보다는 약간 사선이 돼야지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. 자, 치고 가는데 수비가 나오는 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자, 다시 정면보다는 사선으로 갔을 때 이렇게 덤빌 때 탁탁, 이런 식으로 살짝 점프를 뛰어야 돼요. 자, 이거는 뭐 많이 쓰진 않지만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축구를 하다 보면 순간적으로 딱 판단하게 돼 있어요. 근데 내가 여기서 마르세유 턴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편이 저기 보여. 그리고 여기에는 수비가 있어. 내가 마르세유 턴을 했을 때 뭔가 걸렸을 것 같을 때는 그냥 발바닥으로 패스를 해도 돼요. 패스를 발바닥 주면 돼요. 여기서 그냥 탁탁 이런 식으로. 짧게 해도 이렇게 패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럼 물론 이거를 사실 많이 쓰진 않아요. 많이 쓰진 않지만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셨으면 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이 마르세유 턴이 멋있는 기술이면서도 좀 실용적인 기술이니까 단계별로 연습 잘 하시고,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, 동작을 나눠서 발바닥으로 당겨오고 발바닥으로 가져가는 걸 나눠서 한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되면 이어서 연습하는 걸 하시면 돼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